지금 저 갈매기가 어떤 사람들의 보금자리에서 먹을 것을 하다가 지금 저 아이가 달려와서 도망갔네요.
여기 있는 게 멋있는 것 같아. 사람 없어서 조금 잘 배경하는 파도? 응.
네, 이 작은 비치에서 파도 소리가 꽤 크네요. 네, 여기가 썬더홀이라고 하는데 결국 천둥 쳐서 홀이 생겼나? 구멍이 어딘가에 있을 텐데 저 너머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끼가 엄청 껴있네요.
여기 썬더홀. 여기 이따 구멍을 찾아야 되는데 구멍이 아직 안 보입니다. 저 밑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 네, 여기가 썬더홀이네요.
陈老师又看高潮了，
여기에 물살이 이 안에 들어올 때 가득 차게 되면 썬더 같은 소리가 납니다. 지금 아직 아닌데 조금 전엔 들었습니다. 여기서 물이 지금 흘러나오죠. 파도 치면서. 그래서 모여서 여기에 물이 꽉 찼을 때 파도가 치면서 썬더와 같은 우레 소리가 나는 거죠. 지금 났죠? 네, 확 물이 튀겼습니다. 바위에. 이 바위는 하루에도 수천 번, 수만 번 이 파도를 맞으면서 저렇게 색깔이 변한 것이죠. 네, 이쪽 건너편으로 와서 찍었는데 아까 제가 저기서 찍었고 저기서 바라볼 수 있죠. 저기서 아까 우리가 있었던 곳이고 여기 바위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
You can see there, I think it's there.
Could I do it? Yeah, no, is that okay?
절벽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.
Sit down. Okay.
Sit down right here.
On the edge?
Here, here. This one.
Okay. Do you know him? <laughs>
여기 틈도 보이네.
Beautiful. For the thunder.
Yeah.
For the whole wave.
Well, around.
Like this. Yeah. <laughs> No.
저쪽에 사람이야. 사람들이 저쪽에 쫙 있었는데 아까 제가 올라갔던 저 절벽과
아빠 그 흔들거리는 거다. 바위. 아빠 당장 나와. 지금 흔들거리고 있어. 빨리 나와. 지금 흔들거린다고.
흔들거립니다.
근데 그거 빠지면 아빠 죽는다. 빠지면 죽는다. 당장 나와라. 죽고 싶지 않으면 나와라.
흔들거립니다.
저
네, 이곳은 부산 태종대 같다는 느낌도 들고, 그리고 또 제주도 산방산 쪽에 주상절리를 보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저기 보니까 아주 특별한 곳이네요. 바위가 엄청 많습니다. 평평한 바위들이 그러나 쪼개져 있습니다. 엄청 많이. 이게 대서양입니다. 드넓은 대서양에 있는 섬, 바로 아카디아 내셔널 파크가 있는 곳입니다.